아, 저녁입니다, 저녁. 자, 오늘은 드루이드 밴 당한 후에 첫 대회인데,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지금 햄버거를 먹고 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뭐 중계를 하기에는 좀 애매합니다. 근데 슈법 다 죽었네. 약간 관전 모드로 갈 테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3시 쪽에 들어가네. 근데 이게 슈법이 홀을 잡긴 했는데 홀만 잡았어. 진짜 홀만 잡았어. 미니언 한 마리 위에 넣어주고요. 아이, 또 습관적으로 또 중계하고 있어. 햄버거 먹자. 자, 6시 1타 들어갔고. 이건 쉬운 게 아니거든? 벽 잘 뚫었네. 약간 감탄식으로 해야 되겠다. 감탄식으로. 약간 의성 의태어로 가야 되겠다. 오, 로챔. <laughs> 힐러 잘 붙었다. 아, 무적 타이밍 너무 좋은데? 오. 자, 지진부츠. <laughs> 볼로가 투명으로 잘 가려졌네. 아, 근데 모놀리스, 아! 모든 죽었다. 아, 이거 먹으면서 이거 날로 먹으니까 맛있네. 네? 이거 퀸이 모놀리스, 아, 어디 가니? 자, 정리 유닛이 지금 9시에 없는 게 좀 아쉬운데, 그래도 시간 많아. 퀸 스킬 있기 때문에, 야, 퀸아, 너 밑으로 그냥 내려와라. 마법 반사경이네. 이 대회는 무슨 밴인가? 밴 없습니다. No ban, no ban. 아, 퀸이 바깥쪽으로 나가면 이거 모놀리스, 어떡하지? 벽을 치고 들어가서 많이 아플 텐데, 모놀리스부터 때리면은 잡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다 때립니다. 9시는 다 정리됐는데, 쟤네들은 또 벽을 쳐야 되는데, 퀸이 들어가기 직전에 몸빵 대주면 좋은데, 그렇게 거리는 가깝지 않거든? 자, 퀸이 맞겠다, 이거. 얼음화살. 근데 시간이, 아, 해골트랩! 에이. 99%. 자, 이거는 드래곤 조합인데, 복제가 하나 있습니다. 자이언트 화살.
근데 자이언트 화살 날리는 의미가 있어? 그래, 뭐 체력을 다 깎긴 했는데 장인이 열심히 고치고 있고. 자, 분노 깔아서 갑니다. 비행선 놓고. 복제가 하나거든? 비행선으로 홀 잡을 생각이 없고 그냥 센터라인 정리하는 건가? 아니, 복제를 그냥 써버리는데? 자, 드래곤 쪽에 복제를 그냥 썼어요. 비행선은 되게 애매한 곳에, 와, 저게 떨어진다고? 근데 홀 못 잡을걸? 자, 분노 늦었어요. 분노 늦어서 드래곤 라이더가 아! 떨어지면서 잡았어, 홀. 좀 운이 좋았네. 아니, 중계하지 말라고. 햄버거 먹으라고. <laughs> 아, 이건 뭐 벌써 끝났네. 못 막아. 로챔 어디 갔지? 아, 로챔 10시에 있네. 아이스랑 투명 있어가지고 이거는 못 막습니다. 완파. 먹을 시간 좀 벌었다. 아까 제가 자활 뭐라고 했는데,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드루이드 안 써? 자, 이제 한국 두 번째 공격인데, 드루이드 나왔다. 두 마리. 티도 안 나는 두 마리. 자, 퀸 바로 힐러 소환, 쉬운 투입. 12시에도 조금 넣어주고, 가운데로 다 들어갑니다. 뭐, 이 정도는 해줘야지, 그래도. 햄버거 먹어도. 자, 이제 너네끼리, 자, 해봐봐. 오늘은 여러분들 채팅으로 중계하세요. <laughs> 무적 타이밍 나쁘지 않아. 아성장? 아성장? 아, 땅에 떨어졌다. 근데 3초 안에 죽었으니까 괜찮아. 아, 지진부츠 미쳤다, 진짜. 근데 지진부츠 이거 너프 먹겠다, 진짜. 응? 너무 좋다. 나 이 정도면 완파겠다. 완파, 완파. 법사. 역시 타워한테는 안 되는구나. 근데 완파.
아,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디진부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슈퍼볼로 좋아. 아니, 여기 트라 밴하고 이런 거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어? 왜 안 써? 노밴인데, 노밴? 퀴니를 하고 있네. 자, 밑으로 아, 복귀? 아니, 굳이 그걸 복귀를 해야 돼? 그냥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어차피 12시에서 3시로 가든 9시로 가든 상관없는 대칭 배치인데 꼭 복귀를 시켜야 하는 건가? 일단 봅시다. 자, 안으로 들어간다. 맛있네. 닭은 쓰고 있네. 이 시대에 뒤떨어진. <laughs> 오늘 약간 그 배달해 주시는 기사님이 우리 집에 먼저 왔나봐. 햄버거랑 감자튀김이 따뜻해, 따뜻해. 한 번도는 에바고. 거의 받으면은 감튀랑 햄버거가 따뜻하진 않은데 오늘 약간 진짜 오랜만에 따뜻한 것 같다. 근데 이게 지금 야, 법사로 그 마법타워 끄집어내는 거는 좋았네요. 근데 왜 바로 넣는 거야? 좀 이따 넣으면 안 돼? 왜 이렇게 급해? 어? 이거 로챔 스킬 있어가지고 퀸하고 완파됩니다, 이거. 아, 얼마 전에 얘네 중계하지 않았나? 얘네 못하지 않았나? 뭐 현실이라고 하면서 올리지 않았나? 아닌가? 크로콜에 현실이라고 하면서 올린 것 같은데, 빠다 플러스에. 얘네 아닌가?
뭘 데워줍니까? 빠다님 뉴스 보셨나요? 이제 배달앱 메뉴 가격 다르게 받는데요. 그거 원래 그런 거 아니었습니까? 완파 한 개 나오면 그 대회 맞습니까 이거? 이거랑 같은 대회는 아닌데 아마 얘네 맞을 거예요. 근데 오늘 되게 잘하네 얘네. 자, 월부로 뚫고 해골마법. 월부가 두 개 더 있는데 하나 한 번 더 뚫어서 넣어줘야 되겠죠? 근데 바바킹 이게 자건이구나. 지금은 자건 쓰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어차피 벽 뚫어준다고 보면. 근데 바바킹도 어디 가니? 아, 저 기타 들고 오지게 설치네. 안으로 들어가야지. 퀸 스킬. 오우. 마법 반사경. 노챔 호구 신속. 아, 이 투석기방 정리 안 되면 이거 빡센데. 큰일 났네. 아, 순간 빠다킹이라고 하는 줄 알았네. <clears throat> 자, 중간에 또 설명을 한번 필요할 것 같다. 이 새끼 왜 입 다물고 중계 안 하지 하겠다. 지금 화면 밑에 적혀있다시피 햄버거를 지금 제가 얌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약간 관전 느낌으로 하니까 그냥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 투석기방 정리 안, 역시 이게 첫 번째 파트가 안 되니까 흔들린다, 흔들려. 10시 투석기도 안 날라갔다. 요건 이별. 두루 두 마리밖에 안 보였어. 이게 또 하드 모드기도 하고 너프 당한 걸 쓸 리가 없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뭐 제가 써봤잖아요. 오늘 영상 올린 거에 두루 써봤는데 되긴 돼. 여태까지 너무 여유로웠어. 아, 근데 이게 지금 햄버거를 먹는 건지 지금 방송을 하는 건지 솔직히 좀 애매하긴 해. 햄버거 그냥 10분 만에 먹을 수 있으면 먹고 그냥 중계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아이 몰라. 자, 일단 드드라 복제조합 들고 왔습니다. 아이, 크리에이터 코드 감사합니다. 그건 뭡니까? 일반 모드에서는 트라 아주 좋아요. 근데 하드 모드에서는 거의 안 나와. 이게 트라 밴이 아닌데도 트라를 안 씁니다. 아까 한 번 나왔지, 한 번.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잘해, 얘네? 아니, 얘네 완파 한 개인가 완파 하나도 못한 팀인데 오늘 왜 이렇게 잘하냐?
이거 막을 수 있나? 자, 로챔 8시에 들어갔고. 마법은 이제 없거든? 워든 대공포한테 죽겠다. 아이, 퀸이 대공포 잡네. 아이, 트라 좋아요. 트라 일반 모드에서 좋습니다. 뭐 솔직히 뭐 빠볼 슈마 뭐 빠볼 활용한 조합 뭐 떡상하고 있다지만 사실 트라 써도 됩니다. 빠볼 레벨 낮은 분들도 많아가지고. 맞겠다 이거. 아닌가? 여기서 드래곤이 싱글 못 잡고 죽어야 돼. 이거 퀸이 못 때리거든 싱글. 오, 못 잡는다 이거. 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예, 복제 유닛도 복제되고요. 아, 이렇게 또 감사합니다 상일님. 저는 좀 날먹을 하겠습니다. 인스타에 질문글을 올렸다고요. 아, 여기서 질문하면 되지 인스타에서 질문을 왜 합니까? 어? 여기서 소통합시다. 그러려고 제가 지금 방송하는 건데 왜 인스타에 질문을 합니까? 여기서 질문하세요. 드루이드 나왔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일단 로켓창 추적방패로 3시 라인을 정리 중입니다. 석궁까지 잡아주겠지? 석궁까지 날려주고 있고, 이제 복귀를 써서 나중에 또 활용. 아, 빠볼 쓰는 거구나. 오, 분노마법 타워 쪽에 빠볼 지진. 오, 이런 장인 때문에 리콧이 안 날라갔다. 자, 그래도 이거 지금 로켓창하고 저기 뭐냐, 빠볼 덕분에 라인 정리가 확실하게 됐습니다. 근데 드루이드가 7마리가 있긴 한데 1타거든, 1타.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되긴 됩니다. 약간 어중간한 분들이 피해를 볼 거예요. 드루이드가 힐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설계가 요상하면 당연히 완파가 안 나겠죠, 더. 자, 드루이드 한 마리 더 들어갔고, 너프를 당했으니까 드루이드를 당연히 투입하는 시간도 빨라져야 되고 들어가는 마리수도 좀 많아져야 되겠죠. 지금 사이드 쪽에도 드루이드를 넣었네. 지진부추가 한 꺼풀을 더 벗겨주면 좋았겠다라는 말을 하려고 했는데 점프가 있네요.
점프 타고 넘어가면 되고, 로얄 챔피언 이제 끄집어내가지고 8시 라인 정리 중. 지금 퀸 스킬 남아있거든? 퀸이 스킬 쓰면은 일단 홀은 잡을 것 같은데 워든이 지금 죽을 것 같거든? 자, 워든 죽었고 마법반사경 어랄입니다. 마법반사경 써서 홀을 잡고 바바킹까지 퀸이 잡아준다고 보면은 이거는 사이드 쪽에 지금 아까 드루이드를 페카한테 붙여가지고 페카 체력이 거의 풀입니다. 그래서 완파 되겠네요. 역시 되긴 되죠. 여기 내전탑 하나 남아있네. 되긴 되는데 계속 제가 반복적으로 말하지만 약간 설계력이 아닌 이제 그 영웅이나 유닛빨로 가시는 분들 한테는 당연히 좀 영향이 있습니다. 아니, 항상 그래, 항상. 트라도 보면은 지금도 쓰지만은, 응? 이거랑 똑같죠? 드루이드 너프랑 똑같죠? 일드. 오, 인드. 오, 인드 오랜만에 본다, 인드. 자, 이제 인드 들어간다. 근데 왜 화투야? 비행선 넘는 게 아니야? 화투면 지금 써야 되는, 아, 바꿨네. 이게 지금 배치가 싱글 인페가 많아가지고 인드 들어가는 쪽에 싱글 인페가 두 개라 가지고 아마 이거 쓰는 것 같기도 하고, 바바킹 지진부츠 써가지고 병 열어놨네. 이러면 클랜성 나오지 않냐? 오히려 안 좋은 거 아니야? 물론 뭐 주요 방타를 잡을 수는 있는데, 근데 이거 비행선 어디 갔지? 비행선 잘못 떨어진 것 같다? 홀 위에 안 떨어지고 방출기 계속 밀리는데. 야, 이거 잠깐만, 투명 마법타 발동될걸? 홀 못 잡을걸? 어? 야, 드디어 이제 본 실력을 드러내는 거야? 아까는 너무 잘하더라고. 그래, 너네가 이런 실력을 가진 팀이 아니야. 로챔이 홀 쪽으로 들어가는데 해골 트랩 나오지 않을까? 응, 그렇지. <laughs> 어? 해골 트랩 나와야지. 아이, 근데 왜 투명이 되고 있어? 아이, 그래서 뭐 이별 괜찮아. 막기만 하면 돼. 완파만 안 당하면 돼.
일단 방어했습니다. 방어. 이제 다 먹어간다 이제. 아, 무슨 햄버거를 몇십 분 동안 처먹고 있냐 이거. 곧 있으면 돌아올 거예요. 자, 이제 이거는 슈퍼벌룬 조합. 근데 빠볼 아니야? 빠볼이 아니고 빠볼 맞는데? 근데 퀸을부터 합니다. 자, 일단 바바킹을 잡아내고 <clears throat> 홀을 잡겠다는 건데. 아! 저기요! 여기요! 아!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laughs> 아니, 너무 빨리 터졌는데? 이거 홀 한번 얼려. 힐러 안 때리나 이거? 나중에 홀 때리면? 봐, 때리잖아. 아, 근데 얼음 화살 있구나. 자, 일단 홀은 잡았고요. 워든을 뒤쪽에 넣어주네. 퀸 뒤쪽에. 빠볼을 여기다가 쓸 모양인가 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제대로 날아가려면 투명이 잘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3시 쪽에 지진부츠 들어갔고, 투명으로 가려준 건 좋았고, 과연 분노마법 타워 쪽에 잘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직 워든 피 많거든? 많기는. 분노마법 타워 쪽에 던지려면 지금 리코셰 가리고 이거 두 개 가리면 되긴 하는데, 헤드헌터가 아! 아, 자, 야, 왼쪽으로 날아갔다. 아니, 뭐 괜찮아. 자, 로챔 9시에 들어갔고 이제 슈벌 조금씩 들어갑니다. 야, 근데 이게 드루이드를 안 쓰고 힐러를 쓰니까 확실히 이게 껌콩이랑 빨콩만 안 나오면 말하자마자 나오냐. 뭐 껌콩 빨콩만 안 나오면은 이제는 힐러가 뭐 이것도 조건을 다는 거지만 어쨌든. 자, 싱글 올려주나 이거? 워든이 잡아줬어. 그리고 로챔 스킬이 지금 이게 호구 신속이라서 아니 완파 되겠다. 야, 이게 완파가 돼? 뭔가 진행할 때는 뭔가 애매했는데 되게 널널하네 생각보다. 잠깐만, 이러면 이제 역전한 거 아니야? 아니, 승리 확정인 건가? 뭐 그런 거 같네. 이거는 뭐 빠볼이 잘 들어갔다 못 들어갔다를 떠나서 퀸이랄 때 마법 타이밍이 너무 좋았습니다. 마법 쓰는 타이밍이 반박자 빨라서 퀸이 안 죽었어. 워든도 마찬가지고.
역시 마법 운영을 잘해야 되겠죠? 같은 설계라도 마법을 이제 이것도 마법을 좀 미리 써야 되는, 반박자 빠르게 써야 되는 상황도 있고 좀 이제 느긋하게 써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는데 이거는 마법 운용을 잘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일반 장비들 빼고 다른 뭐 추적 방패라든가 이런 것도 안 건드리긴 했는데, 자, 엑스큐션 마지막 공격은 슈퍼볼로입니다. 얘네 슈퍼볼로를 참 좋아하네. 이건 당연히 뭐 빠볼은 아니고 그냥 워힐. 아, 잘 먹었다. 리스크요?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근데 유일하게 안 건드는 거 가지고 슈퍼셀이 그걸 감안해 줄란가 모르겠네. 슈퍼셀이기 때문에. <laughs> 빠볼은 우리가 쓰는 거지 슈퍼셀이 쓰는 게 아닙니다. 물론 저도 빠볼 유저로서 26레벨밖에 안 되지만 아직 만렙 못 찍었지만 빠볼이 좋긴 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좋아요. 빠볼을 너프 시키려면은 이제 뭐 범위겠죠? 범위를 뭐 너프 시킨다거나 뭐 사실 근데 21레벨 이게 지금 하드 모드에서도 21레벨이면은 지진 두 개면 다 뽀개지기 때문에 솔직히 좋긴 합니다. 그래서 약간 데미지를 감소시킬 수도 있을 것 같고. 자, 일단 홀방에 들어왔는데 힐러가 지금 슈퍼볼러한테 안 붙어있죠. 지금 홀이 지금 워든을 때리고 있기 때문에 슈볼한테 붙을 생각이 없는 힐러. 슈볼 다 죽겠다. 한 마리밖에 없다. 자, 한 마리 맞아도 죽었고 마법반사경을 사용합니다. 방금 바바킹이 센터로 들어와서 피닉스 부화하자마자 빨콩이라든가 검콩이 걸러져가지고 힐러가 죽진 않을 것 같은데 망했습니다. 역시 약간 슈볼도 이게 물몸이야, 물몸. 화력은 좋은데 물몸이라서 힐러가 제대로 안 붙으면 금방 녹아. 자, 오늘 뭐 얘네 잘했어. 그래. 너네 원래 얘네 완파 하나도 못했는데 저번에는 오늘 두 개나 했어요. 하지만 잘했지만 우리가 더 잘했죠. 한국이 일단은 승리를 가져갑니다. 인도였구나. 잘했어, 잘했어.